성불시현이라. 보위 군생 현 중색이 널리 군생을 위해서 여러 가지 색을 나타내는 것이 비여환사 무불작이라. 마치 어, 어, 마술사, 마술사가 뭐든지 만들어내지 못하는 게 없는 것과 같더라. 마술사 <clears throat> 다 눈속임이긴 하지만은 별별 거 다 만들어내죠. 보통 제일 잘 만들어내는 게 비둘기, 뭐 비둘기 알, 뭐 또 카드도 뭐 하고 또 수건 뭐 또 그 색깔이 있는 무슨 뭐 종이들, 입속에서도 웬 종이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웬 그 저기 저 보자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그 하여튼 눈속임은 참 잘해요. 어. 그게 무불작이잖아요. 짓지 못하는 바가 없더라. 어. 어떻게 눈을 속이는지, 사람 넣어놓고 자르는데 그 사람은 하나도 안 다치는 거, 그것도 신기해. 예. 전부 눈속임이긴 한데. 예. 혹현 시수 수승행하고 혹은 수승한 행을 비로소 닦는 것을 나타내기도 하고, 수승한 행. 예. 그 다음에 혹현 초생급 출가하며 혹은 처음 태어난 것도 나타내고 출가하는 것도 나타내고, 혹현 수화 성보리하고 혹현 보리수 나무 밑에서 보리를 이루는 것, 정각 이루는 것을 나타내기도 해요. 혹이 중생 시열반이로다. 혹은 중생을 위해서 열반을 보이는 거다. 그렇습니다. 어, 부처님의 법신은 법신 상주 그러잖아요. 어, 법신은 항상 있어. 부처님 태어나기 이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부처님 육신이 열반한다고 해서 그건 우리 안목으로 열반한다고 보는 거지. 그 중생을 위해서 열반을 보인다 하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부처님의 법신은 우리나 실제 부처님이나 동등하기 때문에 항상 그 자리, 그 자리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불경계 평등이라. 보살 소주 희유법은 보살들이 머무는 바 희유한 법은, 보살들은 희유한 법에 머무니까 유불경계 비이성이라. 오직 부처님의 경계요 이성의 경계가 아니다. 성문연각의 경계가 아니다. 예.
언어 유상을 개이제하고 어, 마, 몸과 말과 생각의 생각을, 어, 의식의 생각을 다 이미 제해버리고 신구의를 다 떠난 거죠. 어, 하고 종종수의 실능현이로다. 가지가지를 편의를 따라서 편리에 따라서 다 능히 나타내는도다. 부처님 경계하고 보살의 그 희유한 법하고 어, 같은 그 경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보살 소득 제불법은 보살이 얻은 바 모든 부처님의 법은 중생이 사유하면 발광난이라. 그야말로 발광한다 이 말이야. 정말 보살이 닦은 바 얻은 바 모든 부처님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중생들이 생각해 보면 바로 발광하게 돼 있다. 광난하게 돼 있다. 그만치 차원이 이제 다르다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집 실제 신무에하야 지혜가 실제 진리에 들어가서 마음이 걸린 바 없어. 그래서 보현열의 자재력이로다. 여래의 자재한 힘을 널리 나타내는도다. 차어 세간 무여등 여든, 이건 뭔가니 차라고 하는 것은 초발심입니다. 보살이 초발심하는 것은 세간에 있어서 더불어 같을 리가 없어. 그동안 우리가 초발심 공덕품을 쭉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여기 뭐 몇 가지 비유가 열대 가지 비유를 이제 들고 다시 이 비유는 그만두고 하고 또 새로운 비유를 들고 이 그래놓고 또 이 비유는 또 그만두고 해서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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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유의 그 내용이 격상돼가는 그러한 내용으로 어, 저 산문에서 우리가 봐왔습니다. 사실은 초발심이라고 하는 그 격은 세간에서 더불어 같을 리가 없어. 그런데 이건 십주 법문 안에 해당되는 것이 초발심 공덕품하고 또 이제 명법품하고 어, 그래요. 그런데 그 나머지 또 십행품, 십행품, 십지품, 등각, 묘각 어, 이런 법문이 이제 쫙 앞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항부정 수승행가, 이 말이 이제 다시 더욱더 수승한 행이겠는가. 어, 앞으로 나아갈, 지금 초발심 공덕품, 물론 초발심시 변성 정각이라고 해서 초발심이 그대로 정각이고 정각이 그대로 초발심이고 그 중에 초발심이 정말 값지다, 어, 훨씬 어렵고 소중하다 이런 말씀을 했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그 차원은 어, 차츰차츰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수승한 행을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초발심도 그런데, 예, 세간에 더불어 같을 리가 없어, 초발심만 해도. 그런데 하물며 뭐 십행, 십회향, 십지, 등각, 묘각이겠는가? 아, 이런 뜻이죠. 음. 수미 구족 일체지나 비록 일체지를 구족하지는 못했으나 아직 부처님은, 어, 초발심 보살이 부처님은 되지는 못했어. 그 말이에요. 어. 수미 구족 일체지나 비록 일체지를 구족하지는 못했으나 이해 여래 자재에 이르다. 이미 여래의 자재한 힘은 얻었어. 초발심만 확실하게 했으면, 우리가 발심만 확실하게 했으면 뭐 사실은 완전한 보살이에요. 예. 무엇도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래의 자재한 힘을 이미 얻었다. 일체지는 조금 떨어진다 하더라도, 어. 이주 구경 일성도 하야, 구경 일성도, 최후의 일성도, 일불성도죠. 어. 사람이 그대로 부처라고 하는 이 경지, 거기에 이미 머물어서 심이 미묘 최상법이로다. 미묘한 최상법, 미묘한 최상법을 법에 깊이 들어갔더라. 어. 초발심 <clears throat> 보살의 그 경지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공덕의 평등이라. 선지중생 십이시하야 중생들의 때와 때 아닌 것을 잘 알아가지고, 어, 때와 때 아닌 것을 잘 알아가지고 위리 위이꼬로 현신통하되. 그래 지금 <clears throat> 이 이야기가, 어, 지금 저 사람의 상황에 맞는가 안 맞는가, 어, 이걸 잘 알아서 설법을 해야 되고 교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선지중생 십이시라. 어. 저기 <clears throat> 남방불교에서 공부한 스님을 갖다가 사십구 제 하는데 법문을 그 말만 듣고 그 스님 뭐 큰 스님이란다 하고 말만 듣고 이제 올려놨더니, 음, 올려놨더니 아 이거 사십구 제 이거 필요 없다고. 필요 없다. 사십구 제 법문 천도 해달라고 법문 해달라고 했더니, 예, 사십구 제 이거 필요 없는 거라고. 사십구 제를 왜 하느냐고. 사람이 죽으면 아무것도 없는데 무한대 무아만 가지고 이야기해. 무아지중에 무아 아가 없는 가운데 유진아, 그 말이 곧 나와요. 어디인가. 어. 진아가 있는 사실을 모르는 거야. 무아만 아는 거야. 아주 치우친 소견이죠. 어. 유를 알면 공도 알아야 되고 공을 알면 또 유를 알아야 돼요. 그 색즉시공 공즉시색 아닙니까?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야. 무아가 진아고 진아가 무아라. 진아 즉시 무아고 무아 즉시 진아야. 어.
그런데 없다는 소리만 하는 거야. 어, 사십구 재 지닐 필요 없고 영혼이 어딨냐 하고. 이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초청했던 스님이, 어, 그 소개해준 스님 앞에다가 가서 하소연을 하는 거야. 세상에 천도해달라고 하니까 사십구 재 필요 없다고 그렇게 제자들이 정성 들여서, 어, 칠칠제를 그렇게 모시고 마지막 날인데, 예, 큰 스님 모셔서 근사하게, 에, <clears throat> 천도하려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 소리를 법상에 올라가서 하더라는 거야. 그래서 그 하소연을 들은 스님이 내인데 또 하는 거야. 도대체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라고 잘 아는 사람이야. 나도 알고 그 소개해준 사람도 알고 그, 어, 그 사람도 알고. 어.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딨냐고. 지가 안 믿더라도, 그런 사실을 지가 안 믿더라도 그래도 중생에게 수순해서 시비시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시비시. 그 말을 할 땐가 아닌가를 알아가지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그 말이야. 선지 중생 시비시. 요거만 잘 알아도요. 어. 또 십력 가운데 처비처 있죠. 도리와 도리가 아닌가. 어. 이치와 이치가 아닌 것을 아는가. 열 가지 힘 가운데 여기에 그 화엄경을 내가 쭉 공부하다 보니까 수많은 법수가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는데 제일 자주 나오는 법수가 십력이야. 부처님을 열 가지 힘으로 표현하는 것이 제일 많더라고요. 이게. 거기에 뭡니까? 첫 조항이 처비처, 도리와 도리가 아닌 것을 아는 것. 그게 부처님의 자랑스러운 힘이라. 이것도 보살은 시와 비시를 알아 아는 게 보살이 자랑할 힘 가운데 하나라. 능력 가운데 하나고, 위리중생 현신통이라. 중생을 이익하게 하기 위한 까닭에 신통을 나타냈대. 분신변만 일체찰하야 분신을, 분신이 일체찰에 변만해서 방정광명 제세간이로다. 청정한 광명을 놓아가지고 진리의 설법이죠. 진리의 설법을 해서 세간의 어둠을 제세암, 세상의 어둠을 전부 제거한다. 세상의 어둠이 뭐겠습니까? 인과의 도리 모르는 게 세상의 어둠입니다. 인과의 도리 몰라서 그렇게 캄캄한 거예요. 온갖 부정부패 다 저지르고 불선한 일들이 그렇게 막 일어나고, 어, 사기 협잡이 난무하고, 어, 아, 참 물질적으로는 얼마나 풍요롭고 얼마나 많이 <clears throat> 발전했고 얼마나 편리하게 삽니까? 그런데 그야말로 눈만 감으면 코베가는 것이 아니라 눈 뜨고 있는데 코베가는 세상이야. 참 조심해서 살아야 돼. 예. 정말 어, 조심해서 살아야지. 예.
지금 보이스피싱이라고 맨날 그냥 광고나고 그저 신문기사 오르내리는 게 전화로 사기치는 거 아닙니까? 어. 내인데도 몇 번 그런 전화가 오는데, 어, 나는 뭐 그런 볼, 별 없으니까 다음에 봅시다 하고 끊어버리지. 예. 근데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아니, 당신의 통장에 뭐가 이상이 있다. 어. 이러면 덜컥 겁이 나가지고, 어, 뭐도 가르치고 뭐도 가르치고 하는 거 아니에요. 참 사기 협잡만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 뭐 그 물질 문명이 아무리 발달했다 한들, 아, 무슨 그 좋은 나라로 어, 만들었다고 할 게 있습니까? 여기 이제 방정광명 제세암이라 청량한 광명을 놓아가지고서 진리의 설법, 음, 인과의 이치, 막 그렇게 아주 축소해서 이야기합시다. 인과의 이치를 하나 잘 어, 가르쳐서 세상의 어둠을 제거한다 하도다. 비유하자면은 그것은 용왕이 큰 구름을 일으켜가지고 보우 묘우 어, 실충업이라 아주 미묘한 비를 널리 비 내려가서 모두 모두 충업하게, 아, 충분하게 하고 흡족하게 하는 그런 격이다. 아, 연기의 도리 하나 우리가 잘 알고 인과의 도리 잘 알아가지고 어, 인과대로 우리가 가르치고 인과대로 실천하면은 마치 가뭄에 어, 용왕이 큰 구름을 일으켜서 단비를 쏟아붓는 것하고 똑같다. 관찰중생 여환몽하야 중생들은 중생이 환, 환영과 같고 꿈과 같은 것을 관찰했어. 이 업력고로 상유전이로다. 어, 업력을 쓴 고로 항상 유전하다. 유전함을 어, 잘 살펴야 한다. 어, 그런 뜻이죠. 대비애민으로 함구발하야 대비애민으로 큰 자비와 또 불상을 불쌍히 여기는 중생을 애민히 여기는 것으로서 어, 다 구제하고 고통에서 뽑아내어 가지고서 위설무의 정법성하니 위하여 무의정법성. 이건 뭐 연기의 이치를 이야기할 때 그래요. 이 연기의 이치는 부처님이 만든 것도 아니요. 부처님 오시기 전이나 부처님이 가신 이후나 항상 이 우주에 존재하는 것이 인과의 이치고 연기의 법칙이다. 그래서 무의야. 무의법이라고. 무의정법이야. 무의의 청량한 법, 법이다. 이거. 본래 있는 이치지 누가 만든 것 아니에요. 부처님은 만든 건 아무것도 없어. 만든 것은 변하는 것이고 변하는 것은 어, 그건 이제 일시적인 것이지 영원한 것은 아니야. 어.
그래서 뭐 계율이라든지 그건 이제 그 시대, 그 상황, 그 민족에게, 또 그 사람들에게 맞는 것이 다른 데 가면 틀리는 것, 그거는 진리는 아닌 거죠. 어, 그거는 이제 한순간 하나의 방편으로서는 이제 훌륭하지만은 음, 그런 것입니다. 이 무위정법성은 못 된다 하는 것입니다. 위하여 무위정법성, 함이 없는, 조작이 없는 어, 청량한 법의 성품을 설하는도다. 불력무량 차역이니라 어, 부처님의 힘도 어, 한량없고 이 에, 무위의 정법성도 또한 한량이 없다. 또한 그러하다. 그 말이에요. 비여 허공 무유변이로다. 마치 허공이 가히 없는 것과 같다. 가시 없는 것 같다. 음. 위령중생 득해탈하야 중생들이 해탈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억겁건수 이불건하며 중생들 해탈을 위해서 억겁 동안 부지런히 부지런히 닦고 닦아서 게으르지 않는다. 아, 게으르지 아니하며 종종사유 묘공덕하여 가지 가지로 미묘한 공덕을 사유해서 진정 아름다운 공덕, 미묘한 공덕이 무엇일까? 냉정하게 예, 사유해서 선수 무상제일업하며 무상제일업, 가장 높은 제일가는 업을 잘 닦아라. 우리가 불업, 보살업 하잖아요. 부처의 부처행도 불업이요. 보살의 보살행도 보살업이다. 우리가 업이라고 하면 뭐 중생의 그 좋지 아니한 부정적인 그 생각을 먼저 떠오르는데 결코 그런 게 아니죠. 어, 여기 보십시오. 무상한 어, 가장 높은 위가 없는 제일 가는 업을 잘 닦아라. 잘 닦아라. 무상제일업. 어. 업력난사이라. 우리는 업을 안 짓고 못 살아. 부처님도 업 짓고 살아. 어. 무슨 업을 짓느냐? 불업을 짓는 거죠. 부처의 업을 짓는 거죠. 관세음보살은 관세음보살의 업을 짓고 사는 사람 아닙니까? 그게 무상제일업이야. 이런 용어들도요, 어디 다른 경전에서 못 봅니다. 어. 이 화엄경에서 보는 거예요. 대단하잖아요. 무상제일업을 선수한다. 잘 닦는다. 음. 어제 성행을 항불사하여 모든 수승한 행을, 아주 뛰어난 보살행을 항상 버리지 아니해서 전념 생성 일체지로다. 오로지 일체지를 생성하는 것을 생각한다. 오로지 그저 일체지. 그건 이제 부처님이 가지신 지혜. 이건 이제 평등지, 차별지. 차별한 것도 환히 알고 평등한 입장도 환히 알아. 공의 입장은 평등이죠. 공의 입장도 환히 알아.
색의 입장은 차별입니다. 차별은 우리 현상은 전부 차별하잖아요. 이건 색의 입장인 거예요. 어. 색의 입장도 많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데는 일체 지지, 지혜지자를 두 번 써놓은 데가 있죠. 들어보면은. 어. 그래서 지혜와 지혜, 평등지, 차별지, 어. 공의 지혜, 유의 지혜, 이 모든 것을 전부 이룬다. 그래서 아까 보살은 아직 일체지는 이르지 못했지만 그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예. 어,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